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40대 여자 암진단비 22,000원은 보험료가 226원 시점인 45세에는 41,450원, 유사암 진단비 3,500원은 4,560원, 11세 소정의 진단비 3,700원은 13,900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
서명 다 서명하기로 한 사람 20, 이현도 오빠가 다 짜고 이제 20명밖에 도장 안 찍었지.
상기 일시는 최초 계약 가입 당시의 보험료율을 기준으로 산출하였으므로 갱신 시 보험료율이 변경될 경우 갱신 시점의 보험료는 상기 일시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현도네 빼고 거기까지 포함하면 8명 빼고
40대 여자 상해 1급 기준 15년 만기 해지 시점에 해지 한도금은 2,000원입니다.
유재석 12명 필요하잖아. 유재석, 이휘재, 강호동, 신동엽, 전현무, 김성주, 김구라,
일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동지, 윤도준은 빼도 되잖아. 3명 안에 있으니까. 8명에 2명, 4명이 누구냐? 김성주 다음에. 사람들이 그러니까
형과 발로시 두꺼운 가죽통, 형과 비도 선전하는 진짜 재봉틀 증정.
나나, 이수영,
뉴 행복한 파트너의 다양한 혜택과 보장을 퀴즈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소지섭,
운전하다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정답은 운전자 보장.
박수진 이렇게 12명만 있나 봐. 이병헌은 안 했지?
불나면 우리 집 보상은 물론 옆집, 윗집, 아랫집도 보상해줘야 하니까.
응. 도장 찍었어? 아니, 오늘 6시까지라 그랬어.
그렇죠. 화재 보장.
지금 왔어.
넘어지고 다쳐서 병원 갈 때 꼭 필요한 이거.
그럼 이래야 돼. 지금은 오셨어. 6시까지니까.
맞습니다. 상해 보장. 신호위반 등 중과실 사고로 형사합의를 해야 할 때도, 이웃의 분실에서 이웃의 손해를 배상해야 할 때도, 치료비, 입원비에 교통장애 생활자금까지도 운전자, 화재, 상해 세 가지를 다 국가 고객 만족도 18년 연속 1위.
누구랑? 이휘재랑 혼자. 닫았어. 그래도. 그래. 나는 닫았어. 그래도 기회는 주지 하면서 닫아버려.
삼성화재니까 확실하니까 삼성화재 무배당 뉴 행복한 파트너 올케어 플랜.
20명밖에 도장 안 찍었다 이거지. 자기가 3일은 했잖아. 3일은 가. 그럼 3일.
전기 전에 바로 상담 예약 남기세요.
3일 받는다고 하자.
보험계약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하루째야.
형과 발로시 두꺼운 가죽통, 형과 비도 선전하는 진짜 재봉틀 증정.
어저께 하루, 오늘이 이틀. 응.
뉴 행복한 파트너의 다양한 혜택과 보장을 퀴즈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내일까지 있어.
첫 번째, 운전하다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운전자 보장.
연속은 난 그냥 닫는 게 좋았는데 내일까지. 그럼.
신호위반 등 중과실 사고로 형사합의를 해야 할 때 누가 해결하고 지켜주겠습니까?
3일이니까. 왜 그거 도는 종이는 안 버리지? 어차피 그 씹는 종이 그거는 3일 있다가 나온다니까 안 나오지.
불나면 우리 집 보상은 물론 옆집, 윗집, 아랫집도 보상해줘야 하니까 화재 보장. 넘어지고 다쳐서 병원 갈 때 꼭 필요한 이거. 맞습니다. 상해 보장. 다친 것도 속상한데 치료비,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밥 먹어.
우리 집의 분실에서 이웃의 손해를 배상해야 할 때도 뉴 행복한 파트너 삼성화재니까 확실하니까 무배당 뉴 행복한 파트너 하나로 운전자, 화재, 상해 세 가지를 다 지금 바로 상담 예약 남기세요.
밥 먹으라고 너무
삼성화재 무배당 뉴 행복한 파트너 올케어 플랜. 보험계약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조성.
한국 영화계를 이끌어갈 젊은 청년들의 창의적이고 색다른 시선, 캠퍼스 단편 영화제.
최소?
기존의 장르와 형식을 타파한 대학생 감독들의 참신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생각이 궁금하다면 놓치지 마세요.
아, 삼계탕 있어서 얘를 차는 거야?
캠퍼스 단편 영화제.
삼계탕이 얼마였었지? 그냥 삼계탕에 그 개수만 있어. 천을개 있어, 천을개. 천을개라서 간 건데 무슨 소리야. 푸대 빼. 이러니까 너도 푸대 아니야?
그러질 않는 <laughs> 아, 저 갑자기 너무
천을개? 맞니? 아니. 다 쓰셨어. 5개 10개 잘 나가시잖아.
저기 바둑이 저게 뭐야?
아이씨. 삼계탕 2개 갖다는 안 되긴 하지. 그래도 1억 개는 모아야지. 뭐 때문에? 준비한 오더. 네, 갔다 와서 삼계탕 끓여주고 갔는데 또 있지 않았어? 삼계탕 끓여주라고 한 번. 그리고 치킨 먹는 거가 맞다. 그래서 치킨 먹고 말았어? 어. 아니, 삼계탕 한번 끓여주라고 한 거 2마리. 한 번 끓여주라고 한 거 2마리. 그래서 다 못 먹었을지언정 100개 정도 남았어? 막 제 방도 많이 치니까.
눈앞에 펼쳐진 모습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방 승인 100개 남았어.
극심한 영양실조로 말라리아로 고통받는 아이들.
케이블이라 별로 못 나가 보여.
10명 중 1명이 5살이 되기 전에 생명을 잃는 것.
그 몇 년 더 하잖아. 케이블이라. 몇 년 하죠? 12년.
아프리카 니제르의 현실입니다.
이런 걸 받는 게 아니라 영자야. 오더를 먼저 치는 거야. 12년짜리 돈을 입금하는 거가 맞다라고 하니까 없는 돈에 누구한테 빌렸으면 그것도 빨리 갚아야 되지만
너의 많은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해주세요. 여러분의 후원은 아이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귀한
장사 오더 먼저 치라잖아. 없었다면서. 근데 왜 캐스팅했어? 남을 먹이면서 네 자리가 맞다 그러는데 압구정 떡볶이가 몇 개 있어서 어?
기도에 당신 배고픔과 질병에도 고통받는 아이들 도울 수 있습니다.
네가 장사를 잘 할 거라고 그러니까 사람이 속아주는 마음에 그러자 그런 거야. 근데 네가 10년을 확 다 잡아버리더래.
후원은 1800-4025, 1800-4025 국민뉴스.
네? 나는 그냥 같이 할게. 진동현 얘기야? 응. 이제 네가 내라 이거지.
시리아 내전으로 무고한 이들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어린 샤하드는 집으로 나가던 폭격에 언니와 오빠를 잃었습니다. 이 작은 소녀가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집을 잃은 아기는 행여라도 엄마 손을 놓칠까 곁에 꼭 붙어 피난했다고 합니다.
캐스팅이면 모르겠지만은 돈을 내거나 장사하는 걸로는 내가 연예인을 할 수 없어, 언니.
유엔 난민기구는 샤하드, 아수와 같은 난민 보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 마. 오더 해야 된다면서. 뭐가 그렇게 네가 많이 잘나서 우리가 많이 불러주겠어.
우리 만원으로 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끼가 내가 끼가 대상이잖아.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도움의 손길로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고 아프고 상처 입은 아이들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나는 아니게? 다 해지 봐봐. 오더 없으면 누구 시키나 언니가.
누구도 스스로 난민이 되길 선택하지 있습니다.
응? 떡볶이 하나도 안 한 게 떡볶이 하나가 되겠지 하면서 갈라질 때까지 다 자빠뜨려서 집어넣지 마봐.
그들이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세요.
어? 언니만 자빠지지.
난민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선이가? 응.
1899-3334로 지금 전화주세요.
얄밉게 행동하긴 한 게 병원에서 레알.
넬리는 웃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반찬 막 대접받는 것처럼 연락 젓갈이랑 막 많이 대접받고 그래놓고 조금밖에 안 줬어.
너무 배가 고파 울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는 3살 나이에 표정 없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웃기지 마. 내가 사진까지 다 캡처했어. 대접받아놓고 돈 갖다 준다고 대접받아놓고 한 달 됐으니까 빨리 돈.
함께하는 번호 080-075-1004.
계란 후라이도 막 30개, 80개씩 막 먹어놓고
한국민주공화국. 전쟁은 잦아들었지만 배고픔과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10,000원어치 반찬만 갖다 주면 다야?
이 땅엔 굶주림의 아이다움을 빼앗긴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밥이 좀 안 돼서 걱정하라는데 나는 그럼 되냐?
이 작은 영양실조 치료식이면 아이들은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밥 걱정하는 거 말고 돈 걱정인데 돈을 주잖아?
넬리와 아이들이 마음껏 웃고 놀고 행복할 수 있도록 지금 당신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래서 양현석 형 거 갖다 줬어. 양현석 반찬 이국주가 밖에다 쫙 놔뒀다가 오면 냉장고에 넣어놔 상해가지고 그러는데 애들이 그래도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함께하는 번호 080-075-1004. 유니세프.
상담 완료 시 어린 양의 빨래를 빠르고 깨끗하게 세탁하는 미니 세탁기 사은품 증정.
이국주가? 그래도 밖에 아예 내놓고 파는 것도 있잖아. 김치 이런 거.
그때그때 바로바로 세탁하는 미니 세탁기를 증정해드립니다.
뜨끈뜨끈해도 되는 거야?
암하면 떠오르는
상했어? 아니, 좀 말랐더라고. 그렇지만 정인이가 일부러 말린 김치에서 했었던 거 먹고 싶어서 내가 일부러 한 거야.
암하면 돈 걱정.
아, 그 말린 김치구나.
그래서 메리츠 암 플러스 진단비 보험이 필요합니다.
왜? 총각김치 일부러 살짝 말려가지고 총각김치.
암 보장 어디까지 얼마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왜?
메리츠 화재는 위암, 대장암 등 일반암 5천만 원 보장은 기본 최초 1회 191일째부터 보장입니다.
아, 이빨 또 간다, 드디어. 그걸 내가 할 줄 알아. 내가 해먹어, 형. 그거 다 잘난 척이야, 형.
식도암, 폐암, 뇌암도, 림프암, 기관암, 기관지암, 림프종, 카포시 육종 아직도 있습니다.
형은 내가 더 좋지, 형. 내가 더 콩깍지지, 형.
복막암, 담낭암, 담도암, 소장암도
너 감히 나한테 그랬어?
16개 특약암 진단비 올 일반암 5천만 원, 5천만 원을 더해 총 1억 원 일시에 정액 보장, 기본 플러스 특약 모두 최초 1회 191일째부터 보장됩니다.
어쭈? 쎄.
그럼 유방암은, 자궁암은, 전립선암은 물론 유방암도, 자궁암도, 전립선암, 방광암도 4가지 암 5천만 원 정액 보장.
지워. 그런가?
최초 1회 가입 91일째부터 보장. 1년 미만은 50% 보장합니다.
햇빛이다.
메리츠니까 마미를 염려하시는 갑상선암도 보장, 암이 되기 전 종양발견, 경계성 종양도, 아적침 치료장인 제자리암도, 기타 피부암도 메리츠 보장, 1천만 원 보장, 생활부터 5층 1년 후면 50% 보장합니다.
세훈이만 재밌는 애지. 왜 그렇다고 생각해? 심하게 남의 낚시를 이렇게 밖에 갖다 놨어. 갖다 두라 그랬어. 이렇게?
많이들 염려하시는 2대 질환 진단비도 보장됩니다.
혹시나. 초점도 안 잡혀.
뇌출혈만, 뇌경색만 아닙니다.
이거?
둘 다 포함해서 뇌졸중 진단비 1천만 원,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 1천만 원, 췌장암 최초 1회암 첫날부터 보장, 50% 보장합니다.
이거 갖고 나오라고 그러더라. 보여줄 때까지 이 승훈이가 이거 한 장씩 들고 금보를 돌라는데 이렇게?
일반암 또는 혈암 진단 후 16세 직장암 진단 시 차액 지급, 16세 직장암 진단 후 일반암 또는 소액암 진단, 소액암 진단 후 일반암 진단, 일반암 진단 후 소액암 진단 시 미지급되며 암 재발 전이의 경우 보장되지 않습니다.
몇 장이 이게?
보험료 40세 여자 36,300원, 남자 36,900원.
7장.
이 보험료 그대로 15년간 쭉! 단 한 번도 오르지 않는 보험료.
이것도 1인 줘야 돼? 팀으로 줘야 돼? 팀으로 줘도 돼.
보험료 있습니다.
나눠야 돼. 1인 주면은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1인씩 주면은 1인씩 나누나?
저도 꼭
그냥 반 줄 테니까 알아서 나누면 안 돼? 그것도 돼. 반 줄 테니까 알아서 나누.
그때그때
주식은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으니까. 현금만 나누니까.
진정해드립니다. 계약자는 보험가입 증서를 받은 날로부터 가입 청약일로부터 30일 이내 계약자가 전화를 이용하여 체결한 계약은 30일 이내 별도 취소해야 가능합니다.
이렇게. 강다니엘 먼저 하라고. 네. 이거 입금 안 했던데? 다니엘아? 입금하면 간다 그랬잖아.
청약철회 실시일로부터 3일 이내 납입한 보험료를 전액 환급합니다. 약관 및 청약서를 받지 못한 경우, 청약 시 약관의 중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청약서에 자세 서명이 없는 경우, 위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하는 경우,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계약 취소가 가능하며 납입보험료 전액과
빨리 잘하고 끝내. 왜?